오십칠 번의 정답은 백이십육이 정답이고요. 같이 한번 살펴보면, 자, 백일은 일 더하기 영은 일, 구백십팔은 일 더하기 팔은 구와 같이 각자리 숫자 중에서 두 수의 합이 나머지 한 수가 된다. 이처럼 세 자리 자연수의 각자리 수 중에서 두 수의 합이 나머지 한 수가 되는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그러면 일단 우리는 이렇게 두 수를 더해서 나머지 한 자릿수가 나오게끔 하는 경우를 먼저 센 다음에 그 다음에 걔를 가지고 자연수를 만들어줄 거거든. 그럼 일단 두 개를 더했을 때 또 다른 숫자가 나오는데 그 세 개의 숫자가 다 다를 때, 그리고 같은 게 존재할 때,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거야. 그래서 다른 숫자끼리 더해서 다른 숫자가 나오는 경우는 뭐냐면 일 더하기 이는 삼, 가장 작은 게 다 서로 다른 세 개. 일 더하기 삼은 사, 일 더하기 사는 오, 일 더하기 오는 육, 칠, 팔, 구. 일 더하기 구는 돼, 안 돼? 얘는 십이 되기 때문에 십이 한 자리 자연수는 안 들어가는 거잖아. 이해됐어? 그래서 일 더하기 구는 안 되는 거야. 마찬가지로 이 더하기 삼은 오, 이 더하기 사는 육, 이 더하기 오는 칠, 이 더하기 육은 팔, 이 더하기 칠은 구. 여기까지. 삼 더하기 사는 칠, 삼 더하기 오는 팔, 삼 더하기 육은 구, 사 더하기 오는 구까지. 두 개의 숫자를 더해서 다른 하나의 숫자가 나오는데 그 세 개의 숫자가 모두 다 다를 때. 그럼 이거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는 하나당 삼 회까지씩 나오는 거잖아. 세 개를 배열하니까. 그리고 그 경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 개. 육 곱하기 십육이니까 구십육이다 라는 거지. 두 번째, 이번에는 같은 숫자가 존재하면서 다른 숫자의 합이 나올 때, 즉 두 개의 숫자 중 하나가 영이면 더 하나 많으니까 이해돼? 숫자가 나올 수 있겠지. 같은 숫자가. 이 더하기 영은 이, 삼 더하기 영은 삼, 구 더하기 영은 구까지. 또 영이 없으면서 일 더하기 일은 이, 이 더하기 이는 사, 삼 더하기 삼은 육, 사 더하기 사는 팔. 여기까지 되겠지. 또 있어 없어? 없죠? 그럼 이거 가지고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일단 영 제외하고, 영은 사실 맨 앞자리 못 오지만 그냥 일단 나열을 해. 그럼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하나의 순서쌍마다 몇 가지씩 나와?
세 가지지, 세 가지. 맞아? 세 가지가 나오고 여기서 아홉 개, 여기서 네 개니까 열세 가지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뭘 뺀다? 맨 앞자리 영이 오는 거. 몇 가지? 아홉 가지를 뺀다라는 거지. 삼십구 빼기 구니까 얼마다? 삼십. 그럼 얘랑 얘를 더하면 백이십육이라는 경우의 수가 나온다라는 거죠.